오늘부터 전국 투어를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청와대 앞입니다. 이 나라 사회, 경제, 교육, 통일, 최악의 자살률, 저출산의 심각한 미래, 유일한 해답은 오직 예수님뿐입니다. 대통령 유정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성령이여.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대한민국 국회의사당입니다. 국회의원 삼백 명이 국민의 마음을 읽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정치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백성의 뜻을 따르는 그런 머슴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권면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눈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하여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그대의 비추기 이 땅 가득 채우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그의 비추기 우리 위에 부으신 예수 믿으세요.
아멘.
예수 믿으세요.
할렐루야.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롯데의 어제와 오늘의 모습입니다. 대명교회의 밥상 공동체 어제와 오늘의 모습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할렐루야.